안녕하세요 여러분, 플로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제가 요즘에 가장 잘 들고 다니는 가방들을 추리고 추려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번에 고르게 된 기준은 어느 코디에나 잘 어울리는 기본템 같은 디자인들로 골라봤어요. 직장이신 분들부터 학생룩까지 되게 좋은 제품들로만 가지고 왔고요. 이번 영상도 꼭 끝까지 봐주시고 그럼 얼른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피브레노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요. 가로로 조금 길지만 데일리로 들기 좋은 백을 찾고 있었는데 피브레노에 딱 제가 원하던 그런 가방의 쉐입이 있는 거예요. 이 제품을 골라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백꾸는 이 제품만 하고 다닐 정도로 최근에 가장 많이 들고 다닌 제품이에요. 크기는 핸드폰을 대봤을 때 한 이 정도? 공간이 많이 되어 있어요. 보부상이신 분들도 정말 잘 들어갈 것 같고요. 아이패드까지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은 그런 수납력이었고요. 앞에와 뒤에 포켓 디테일이 되어 있습니다. 레드 컬러로 안감색이 들어가 있는데요. 소재감이 엄청 유연해요. 물건을 많이 넣더라도 더 많이 들어갈 것 같은 그런 소재입니다. 이렇게 잠그면 깔끔하게 이렇게 네모난 쉐입을 가지고 있고요. 숄더로 멜 수 있게 기장감이 조금 길게 나와 있어요. 어깨에 맸었을 때 딱 좋았고요. 약간 다른 느낌을 주고 싶을 때는 이렇게 끼고 다니기도 해요. 백꾸하기에 도화지 같은 깔끔한 제품이어서 추천드리고 싶고 무엇보다 가로로 긴 쉐입이 요즘에 트렌드잖아요. 유행 타지 않고 오래오래 들일 수 있는 제품이어서 보여드리게 되었고요. 지퍼는 골드로 되어 있고 360g으로 정말 가벼운 무게감이어서 보부상이신 분들에게 더더욱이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피브레노라는 브랜드가 엄청 컬러감이 다양하게 나오더라고요. 이 컬러 말고도 정말 예쁜 컬러들 많으니까 다양하게 구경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그중에서도 가장 무난한 블랙 컬러를 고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백꾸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키링 인형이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 다른 가방에 있던 거 빼서 달았는데 찰떡이어갖고 마음에 들고요. 이건 아이디어스에서 구매를 했고 유선 이어폰을 많이 달고 다니시더라고요. 저도 집에 있는 유선 이어폰을 달았는데 에어팟 배터리 없을 때마다 급할 때 이거 끼고 다니니까 편하고 좋더라고요. 제가 그전에는 에어팟을 이렇게 달고 다녔거든요. 좀 핑크한 느낌을 주고 싶다라고 할 때는 이렇게 키링을 또 달아주고 있습니다. 에어팟 프로 케이스예요. 이상상에서 구매를 했고 이렇게 찰떡으로 리본과 리본으로 달아주고 있습니다. 단점은 가방을 메고 막 뛰다 보면 열렸다 닫혔다 열렸다 닫혔다 하더라고요. 요즘엔 잘하고 다니지 않는데 그래도 포인트를 주고 싶은 날에는 에어팟도 달아놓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귀여운 가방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냥 세틴 천으로 만들어진 제품이거든요. 너무 여름에 되게 좋고 이 새하얀 느낌이 예쁘지 않나요? 소재감과 이 화이트 컬러와 이 쭈글쭈글하게 내 맘대로 만들 수 있는 이 디테일이 좋아서 구매를 했는데요. 가볍게 그냥 지갑이랑 핸드폰 정도만 들고 나갈 때 꼭 이 제품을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포인트는 바로 이렇게 셔링을 잡아주는 디테일인데요. 길이 조절을 할 수 있는 이런 포인트가 끈 부분은 양옆에 되어 있고요. 입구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거든요. 조그만하게 만들고 싶다라고 할 때는 쪼글쪼글하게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나는 숄더보다 토트백으로 메고 싶다라고 할 때에는 이런 식으로 쫙 조여서 만들어주면 귀여운 복조리 같은 tote 형식으로도 만들 수 있는 제품이에요. 나의 기분 따라, 코디에 따라 자유롭게 조정을 할 수 있는 느낌도 너무너무 유니크하고 예쁘고요. 무엇보다 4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어서 꽤나 합리적이게 구매하실 수도 있고 또 여름템으로 하나 가볍게 그냥 포인트를 주고 싶은 이런 아이템 찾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여기 포인트는 여기 리에뜨라고 로고 포인트가 살짝 되어 있어요. 크기는 이 정도 사이즈예요. 다음은 투티의 로켓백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미니 사이즈를 구매를 했습니다. 사이즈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제 체형상 큰 가방이 그렇게 잘 어울리는 편도 아니고 최근 들어서 제가 엄청 많이 물건을 들고 다니는 편이 아니어서 그렇게 필요가 있을까 하다가 그냥 미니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진짜 잘한 선택인 것 같아서 보여드리게 되었거든요. 격식을 차려야 되거나 아니면 특별한 날에 꼭 이 가방을 들고 다니게 되는 것 같아요. 깔끔하고 견고하고 되게 고급스러워 보여요. 엄청 엄청 유행을 했었잖아요. 저도 그때부터 wishlist였는데 고민을 하고 하고 하다가 결국에는 구매를 했어요. 근데 오히려 카멜 컬러를 구매를 안 하고 아이보리 컬러를 구매하길 잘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아이보리 컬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로켓백 느낌보다는 그냥 네모나고 깔끔한 가방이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유행 타지 않는 것 같고 이 제품의 가방 크기는 아이폰으로 대보면 저는 14%거든요. 그리고 이 정도로 가방이 들어가고 안쪽에 공간이 어느 정도 확보가 많이 되어 있어요. 크기에 비해서 수납력이 꽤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포인트는 이 지퍼 부분에 잠금 디테일이 있어요. 고급스럽고 예뻐요. 지퍼 부분이 왔다 갔다 움직이지도 않고 고정되어서 딱 잡아주면서 이 마감 디테일이 예쁘더라고요. 안감은 이런 식으로 비슷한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안에 수납력도 꽤나 괜찮죠. 핸드폰을 이렇게 넣었을 때도 이 정도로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수납할 수 있을 정도의 작은 포켓 디테일이 되어 있습니다. 많이 들어도 모양 변형이 쉽게 생기지 않을 것 같은 단단한 소재예요. 제가 1년 넘게 들고 다녔는데 스크래치에 강한 소재인 것 같아요. 오염되지 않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여러모로 정말 정말 잘 들고 다녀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소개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 투티의 백입니다. 저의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지겹도록 들은 투티의 백이에요. 이것도 한 1년이 훌쩍 넘게 오래 들었던 것 같은데 tote 형식으로 되어 있는 백이고요. 끈도 함께 배송이 되거든요. 크로스백으로 매면 살짝 애매한 느낌이 들어서 그냥 tote 형태로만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유광의 제품이에요. 지문 자국이 많이 남는다라는 거 빼고는 스크래치도 생각보다 잘 안 생기고 좋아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려고 가지고 왔고요. 이 제품은 이런 식으로 자석으로 열려 있어요. 칸칸이 나눠져 있거든요. 확실하게 보관을 하고 싶은 그런 주얼리 같은 아이템들은 이 가운데다가 보관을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양옆에 나눠서 쿠션이나 아니면 핸드폰 지갑 따로따로 넣을 수 있는 칸이 되어 있어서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뒷부분에도 조그만하게 포켓 디테일까지 되어 있습니다. 수납력이 굉장히 좋고 공간 분리가 잘 되어 있어서 더더욱이 마음에 들었고요. 흔하지 않으면서 기본템 같은 그런 느낌이어서 정말 잘 들고 다니고 있고 이렇게 쉐입이 안쪽에 살짝 잡혀져 있습니다. 드로우핏 우먼의 첫 번째 영상에서 여러 보여드렸던 제품인데요. 그 이후로도 가장 손이 많이 가게 된 백팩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보게 되었거든요. 크기는 아이폰을 대보면 이 정도이고 크기 대비 그냥 평범한 수납력이었고요. 그렇지만 이 제품은 되게 깔끔한 룩을 입었을 때 포인트 되고 예쁘더라고요. 토트나 숄더는 뭔가 흔하고 식상해 라고 할 때 이 백팩을 매주면 확실히 분위기가 확 다르고 뭔가 센스 있는 느낌이 들어서 항상 들고 다니고요. 그리고 디자이너 브랜드 치고는 생각보다 가격대가 합리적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가볍고 포인트 줄 수 있는 가방을 찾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소재감이 엄청 유연하고 부들부들한 소재예요. 보관을 할 때는 안에 꼭 이렇게 신문지 같은 걸 넣어서 보관을 해야지 모양 변형 없이 오래오래 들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뒷부분에 보면은 체인 디테일로 되어 있어요. 모노톤 룩으로 코디를 하거나 아니면 시크한 룩부터 캐주얼한 룩까지 오히려 이 체인 덕분에 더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보인 듯한 느낌이 들었고요. 어깨 부분에도 길이 조절할 수 있는 이렇게 디테일이 되어 있습니다. 뒷부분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가방을 매일 수 있고요. 열어보면은 제가 안에다가 저도 이렇게 넣어놨거든요. 그리고 뒷부분에 지퍼 형식으로 되어 있는 포켓 디테일이 조그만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밈의 제품이고요. 맥북 14 프로도 가로로 딱 들어가더라고요. 그랬을 때 살짝 여유감이 있고 알맞게 들어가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무게감이 무엇보다 정말 가벼워요. 안 그래도 노트북 무게가 무거운데 가방까지 무거우면 저는 거의 안 들게 되거든요. 가방 무게가 정말 가벼워가지고 노트북 들고 다니기에 좋았고요. 그리고 어깨 끈도 되게 좀 탄탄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노트북 들고 다니면은 또 어깨 한쪽이 잘 저는 흘러내리거든요. 이렇게 잠금으로 되어 있어서 노트북이 빠진다거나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지 않았고 안정적이게 잡아줘서 편했던 제품이었습니다. 안쪽에 보면은 뒷부분에는 이렇게 포켓 디테일이 되어 있고요. 안에는 이렇게 블랙 컬러의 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진짜 많이 들어가고 가볍고 이 제품은 되게 유연한 쉐입으로 되어 있어요. 무엇보다 컬러감이 화이트 컬러거든요. 노란기가 살짝 도는 아이보리 컬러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살짝 푸른기가 도는 화이트 컬러여서 아이보리는 뭔가 따로 동동 뜬다 라고 할 때도 제품을 들면 딱 좋더라고요. 폴뉴아와 함께한 영상만 가방 추천 영상으로 올려서 소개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 많은 백들 중에서 딱 한 가지만 가지고 와봤어요. 동그란 쉐입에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이 블랙 컬러고 깔끔하고 스크래치도 잘 안 나고 지문 자국도 잘 안 나고 유행 타지 않으면서 어느 룩에나 또 잘 어울려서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냥 저한테는 좀 만능템이에요. 급하게 옷을 입고 어느 가방을 들고 나가야 되지 할 때 그냥 쭉 들고 나가면 그냥 어느 코디에나 잘 어울리는 그런 무난무난 템이어서 제가 정말 정말 애정하는 가방이거든요. 안쪽이 되게 깊게 되어 있고요. 안감이 살짝 스웨이드 소재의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블랙 컬러로 되어 있어요. 살짝의 이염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염이 예민하신 분들은 이 제품을 구매했었을 때 더스트 백이 함께 오거든요. 그 더스트 백을 안에다가 넣어서 다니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자석 디테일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털었을 때 물건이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더스트 백을 넣고 다니면 분실 위험도 없고 이염 걱정도 없어서 그렇게 다니는 걸 추천드리고요. 안쪽에 카드 정도 수납할 수 있는 조그마한 포켓 디테일이 되어 있습니다. 크기를 보면은 이 정도 크기로 되어 있고 앞부분에도 조그마한 포켓 디테일이 되어 있거든요. 명함 정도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립 같은 걸 넣으면은 모양이 좀 안 예뻐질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여기 역시 끈 조절을 할 수 있는 디테일도 되어 있고 여기에는 골드 포인트로 되어 있습니다. 숄더부터 크로스백까지 전부 다 멜 수 있는 휘뚤마뚤 템이에요. 이 제품은 아랫부분에 보면은 아무것도 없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정말 정말 잘 들고 다니는 가방들을 추리고 추려서 가지고 오게 되었는데요. 대부분 1년 이상 들고 다닌 제품들로만 가지고 왔거든요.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